映え散らかしてごめんちゃい。世界の美少女チエルンです。こんな世界にもまだまだ学びは満ちている。
난 짱이니까. 여러분의 영원한 아이돌 리크리에이터 등장! 자, 그러면 전장 좀 보러 갈까요? 자, 일단 치에루부터 한번 봅시다. 일단 오늘 볼 첫 번째 전용 장비는 치에루. 자, 이번에 나온 치에루의 전용 장비입니다. 아, 치에루 전용 장비는 복숭아색 펜라 너클. 펜라가 뭐야? 응원 야광봉 같은 거요? 아, 그래? 뭐지? 어쨌든 네. 물리 공격력이 팔백육십육 증가, 물리 크리티컬이 사백삼십팔 증가, 그리고 티피 상승이 십일 붙었습니다. 자, 체루이 댄스라는 일 번 스킬이 강화가 되는데, 원래 스펙은 자신의 물리 공격력과 물리 크리티컬과 행동 속도를 대증가시킨다. 적에게 크리티컬 데미지를 입힐 때마다 체루 스택이 일씩 증가. 체루는 최대 삼십 스택까지만 증가한다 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였냐면 크리티컬이 뜰 때만 체루 스택이 쌓여. 이것도 문제인데 삼십 스택이나 쌓아야 돼. 그래가지고 문제가 됐었는데, 전용 장비가 나오면은 스택을 빨리 쌓을 수 있지 않을까요? 라는 희망을 품었지만 클로에 때 이미 스택이 오히려 늘어나 버리는 기현상이 벌어졌기 때문에 기대하기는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한번 봅시다. 체루이 댄스 플러스가 되면서 자신의 물리 공격력과 행동 속도를 특대 증가시키고 물리 크리티컬을 대증가시킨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 수치가 올라갔고, 그리고 적에게 크리티컬 데미지를 입힐 때마다 체루가 일 스택이 증가하는 것도 똑같은데 추가로 체루 스택을 삼십 추가한다. 그나마 좀 낫네요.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체루 스택 삼십 쌓고 시작한다는 얘기죠, 이러면. 근데 그걸 안 끝나고 체루는 최대 칠십칠 개까지. 예, 역시나 최대량이 늘어났어요. 역시나. 근데 이거는 뭐 나쁘지 않죠. 기본 스택 주고 한 거니까. 치에루 위키에 적혀있던 전무 설명. 귀여움, 강함을 추가하는 치에루의 수제 해피 체루너클. 여차할 때 형광 핑크에 손톱 부분을 톡 부러뜨리면 발광 마법이 발동하여 동경하는 가이를 응원할 수 <laughs> 아, 이거 부러뜨릴 수 있는 거야? 야, 그러면은 저걸로 때리면 부러지는 거 아니야? 저 그거네. 그 그냥 녹색 막대기인데 평소엔 빛이 안 나. 빛이 안 나는데 그거를 부러뜨리면은 그때부터 빛이 나기 시작해가지고 글로우 스틱이라고 해? 아, 그런가 보다. 그린 랜턴? 아니, <laughs> 그런 거 말고요. 내 체로 오랜만에 봐서 좀 까먹고 있었는데, 눈앞의 적 한 캐릭터에게 물리 소데미지를 주고 물리 공격력을 대다운시킨다. 그리고 자신의 물리 공격력과 물리 크리티컬을 소업시킨다. 물리 공격력과 물리 크리티컬 상승량은 체루수에 비례해서 증가한다. 였죠? 체롱의 체루 스택은 이 스킬 본인 물공과 물공 버프 십이 초 지속짜리에만 영향을 미친다. 이번 스킬 아까 방금 본 거. 전투 시작 시 스택 삼십은 어, 버프량 물공 사천에 물리 크리티컬 이백사십오. 체로 최대 스택일 때 본인 버프량은 물공 팔천에 물리 크리티컬 오백. 어? 되게 높은데? 전투 시작 후 일 스킬, 이 스킬을 딱 한 번씩만 사용한 체로의 물공 물크 스탯은 이만 오천칠백삼십사에 이천백이십칠. 크리가 이천백이라고? 아키노 기본 물크가 천이거든요? 근데 아키노는 크리티컬 증가 스킬이 없잖아. 이천백이면 엄청 높은데? 만 육천인데 아키노가 유버 쓰면은 공격력 증가 버프가 만이거든요? 히오리도 물크가 천육백이야. 물공 천육, 아, 만 육천이고. 아, 엄청 센데? <laughs> 일단 저거만 보면 센데?
チェラないチェリマスチェルロトキ。
자, 일단 올라왔고요. 근데 자, 조합이 이거 제한이 좀 있는데 라비리스타는 행속 없었죠? 그럼 라비를 못 쓰네? 어씨, 라비 못 쓰는 거 너무 큰데? 체로 쓰려면 라비를 빼야 된다고? 그냥 행속 버프 버리고 써야 될 듯? 라비를 빼기엔 너무 너무 크다. 크다. 어쩔 수 없다. 어. 체로 행속 백이십오 퍼센트는 없는 셈 치고 그냥. 자, 일단 사성에서 쓰는 거 좀 불편하시더라도 좀 감안해 주시고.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치에루는 버프 때문에 제가 유버 타이밍을 좀 조절하겠습니다.
あたしとアキラは強いぞ。
かますよノエム。ようこそ歓迎しよう。剣 の解放。
자, 체로 보고 체로 쌓였죠?
世界を変わ れ。
チェリマスチェルロトキ。
이제부터 오토합니다.
チェルルルルルルルルルチェルーン。ハピチェルタイム。その調子です。
くらえ
うさぎさん
くらえ。
邪魔だ。
支援しちゃうよ。
チェラないチェリマスチェルロト キ。
야, 티피 빨리 찬다.
ルルルルルルルル
원래 이렇게 안 빨랐는데.
ハピチェルタイム。かっこいい。
くらえ。
방금 체로 평타 십만 뜬 것 같은데?
支援しちゃうよ。
チェラないチェリマスチェルロトキ。チェルルルルルルルルル。
째롱!
ハピチェルタイム。
자, 육십칠 스택.
その調子です。
앞으로 십 스택.
チェルーン。
強くなれ。
精霊よ、みんなでぴょんぴょん。
そこだ。
자, 앞으로 칠 스택.
あ、チェルーン。うさぎさんパワー。
強くなれ。
チェラない チェリマスチェ ルロトキ。
자, 풀 스택이에요, 이제.
チェルルルルルルルルル。チェルーン。ハピチェルタイム。
すごいね。
자, 삼십육만.
ミミと遊ぼう。それ。ぐるぐるうさぎさん。
이제 칠십칠 stack full stack.
ドッカーン。
すごいね。かますよノエム。ようこそ歓迎しよう。剣の解放。
라비 버프 들어갔는데 이제 곧 있으면은 보스가
世界を 変われ。
精 霊よ、私の新たな力、すべて捧げます。
버프를 풉니다. 이제 이제 풀어 온다.
オーロラサンクチュアリ。
자, 풀렸어요. 근데 체루는 안 풀림.
チェラないチェリマスチェルロサキチェルルルルルルルルルチェルー
근데 체루는 안 풀렸는데 이 스킬이 풀렸음 지금.
パ ニチェルタイム。その調子です。いや邪魔だ。
아, 근데 라비리스타를 안 쓰는 조합에 쓰기 너무 힘든데. 라비리스타 안 쓰면 셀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러면 다른 애들이 약해지니까 의미가 없잖아.
その調子で。キャットア
아, 라스 드래곤이라서 정확한 비교는 안 되긴 하는데, 아, 미묘하네. 아, 아 이상 보이는 수치는 엄청 세 보이는데 애매하네. 다른 애들보다도 더 크긴 해. 다른 애들 버프 풀리는 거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쓰레기가 되기 때문에. 일단 근데 지금 현재 여기 라스 드래곤에서 보는 걸로는 좀 쓰기 굉장히 거지 같네요. 예. 자, 일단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laughs> 혹시라도 나중에 뭐 클베 같은 데서 쓰는 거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일단 지금 봐선 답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아, 보기엔 좋아 보였는데 예, 막상 쓰니까 별로네. 자, 다음 캐릭터 가겠습니다. 다음 캐릭터는 유닝, 아, 유니짱즈의 리더. 자, 유니 같은 경우에는 펜스렉스 레플리카라는 전용 장비를 받았습니다. 이 무기 이름이 펜스렉스 레플리카래요. 마법 공격력 육백십사, 티피 소비 경감 십일, 그 다음에 쓸데없는 스탯 에이치피 자동 회복, 티피 자동 회복 붙었습니다. 그리고 강화되는 스킬은 호걸생성개론. 자, 호걸생성개론 원래 스펙은 가장 물리 공격력이 높은 아군 한 명의 물리 공격력을 대증가시키고 티피를 소회복시키고 자신의 물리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을 소감소시킨다 였습니다. 제일 공격력이 높은 물, 아군의 물리 공격력 삼천팔백팔십, 그리고 물리 크리티컬 백, 그리고 티피를 백삼십사 회복을 시켰어요. 약간 그 물딜계 쿄카 같다는 느낌이었는데 어, 이게 강화가 됩니다. 호걸생성개론 플러스가 되면서 가장 물리 공격력이 높은 아군 한 명의 물리 공격력을 대증가시키고 물리 크리티컬을 특대 증가시킵니다. 그 다음에 물리 크리티컬 시에 데미지를 중증가, 이거는 크증됨. 어, 물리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를 중증가시키고 티피를 소회복시킨다. 똑같아요. 수치는 아군 하나의 물리 공격력을 오천팔백, 공격력이 이천 정도 올라갔죠. 그 다음에 물리 크리티컬을 이백 증가, 그리고 크증됨 이십오 퍼센트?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높아 이거? 이십오 퍼센트? 이게 미쳤는데? 이게 크리가 백 퍼센트 터진다는 가정하에 그냥 데미지 증가 이십오 퍼센트거든. 그죠? 일단은 한번 올려보자. 전장만 올려주면 된다 이 말이야.
자, 이렇게 해서 유니의 전용 장비 어, 펜스렉스 레플리카 만렙 찍었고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비교 체험을 위해서 유니가 아니라 일단 딴 캐릭터를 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히오리, 원래 원래대로라면 물리팟에서 이제 가장 강하다고 소문난 그 파티 빠르게 한번 보죠.
私の新たな力、すべて捧げます。オーロ ラサンクチュアリ。
근데 님들 옛날에 그냥 보는 거랑 지금 한 서브에 라스트 드래곤 나오고 보는 거랑 좀 느낌이 다르지 않아? 세다는 거 좀 체감되지 않아요? 자, 어쨌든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한번 유니 넣어놓고 가보죠.
あた
무의미를 낼 이유가 없지. 왜냐면 유니가 티피를 채우니까.
私の新たな力、すべて捧げます。
유니가 받는다면, 아니 무의미가 받는다면, 무의미가 안 받으면 문제되고.
オーロラサンクチュアリ。行くぞ生徒たち。物の哀れを知りたまえ。
라비 대기. 호걸 생성개론 보고 나서 누가 받았어?
かますよノ エム。
제대로 받음?
ようこそ歓迎しよう。剣の解放。世界を
学びあれ ば憂いなし。
무의미 받으면 오케이.
支援しちゃうよ。
오케이, 비둘기 잘 뜨고 있고요.
学び。
와, 사십육만씩 뜨는데 범위?
精霊よ。行くぞ生徒たち。物の哀れを知りたまえ。
支援しちゃうよ。
ミミと遊ぼう。それ。ぐるぐるうさぎさんスタンプ。すべてさ、オーロラサンクチュアリ。うさぎさんぽ。
구십사만. 아직 무의미가 받고 있음 버프.
強くなれっと。
みんなでぴょんぴょん。行くぞ生徒たち。物の哀れを知りたまえ。そうしません。やあ。ミミと遊ぼう。それ。
지금 심지어 라비 버프도 안 켜져 있는데?
お前、気づきうさぎさんぽ。私の新たな力、すべて捧げ ます。
버프 한번 받으면 공격력 제일 높은 게 무의미니까.
オーロラサンクチュアリ。悟り。
あたしの出 番だね。
사십 초인데?
ようこそ歓迎しよう。
자, 이러면은 이제 한번 버프 꺼지죠?
剣の解 放。世界を変われ。
어, 여기 꺼지고 버프 한번. 근데 바로 호걸 생성개론 들어가면서 무의미 또 들어갔고.
任せてく ださいまし。行くぞ生徒たち。物の哀れを知りたま精霊よ。
구십사만, 삼십칠만씩 세 번,
学びあれば憂いなし。ハッピーハ
비둘기 사십삼만씩 세 번.
くらえ。
이거 광복화 뜨겠는데?
ロウィン。ぐるぐるうさぎさんスタンプ。ドッカーン。
뜨죠 이제? 광복화 떴어요. 버프 두 번째 거 캔슬 안 당함.
行くぞ生徒たち。物の哀れを知りたまえ。みんなでぴょんぴょん。私の新たな力、すべて捧げます。
이번에 내리 찍으면 죽겠는데?
オーロラサンクチュアリ。
ありがとな。
精霊よ。
そこだ。
와, 십육 초 킬. 아니야, 히오리보다 빨라서 히오리가 십이 초 킬 아니었어? 아, 물론 뭐 크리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었겠지만 사 초면은 엄청 빨라진 거야. 수루카는 안 돼요. 수루카는 버프 풀리면 진짜 딜 너무 약해져.
クイーンラビリンスの実力堪能できたかい？
딜량은 이천만이 나오네요. 이천칠십만. 근데 무의미가 원래 보통 딜이 천육백에서 천칠백 정도거든? 그리고 다른 애들이 좀 더 올라오고. 야, 씨, 엄청 세졌네. 유니 국밥인데 이러면? 그냥 클랜 배틀은 이제 유니 무조건 들어가겠는데? 음, 아레나도 좋을 것 같아. 와, 이 정도인가? 이거 시즈루 있거든요?
おお、大脳がたぎる。畳みかけるわよ。控えろ。
자, 첫 번째.
ニパーレッカーのグレン旋風。
일단 이 호 컷. 자, 이 타째.
控えろ。ニパー レッカーのグレン旋風。
마오랑 유카리 컷. 자, 삼 타째.
控えろ。ニ パーレッカーのグレン旋風。
시즈루 컷. 자, 사 타째.
派手だね。控えろ。ニパーレッカーのグレン旋風。
페코린느까지 컷.
派手だね。ペンは剣よりも強し。
야하. 일단 백구십 레벨인 거 가정하고 한번 보시죠. 야, 감안하고 가정이 아니라.
い ざ出陣です。痛いの一徳。秘伝奥義です。ニパーレッカーのグレン旋風。
자, 일 타. 자, 마오보다 유카리가 먼저 죽었어요. 왜냐면은 마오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반각이.
ニパーレッカーのグレン。
와, 잠깐만! 와, 이거다.
さすがです。
야, 두 방? 이거네.
報酬以上は戦わないよ。
バトルをして力比べをしてみましょう。
마스미한테 통하냐고요? 마스미한테는 안 통할 것 같은데.
実 力が
마스미 한번 쳐볼까? 이렇게 가자고?
実力が試す。
이거죠.
いざ出陣ブラックモーニング。秘伝奥義でニパーレカのグレ
근데 안 죽는 거지 이거. 근데 이 다음에
学びあれば憂いなし。
주유가 한 번 더 들어오면서 살인거 받고 나서
秘伝奥義でニパーレカのグレ
이러면 삼 킬 한 번 더 차고.
秘伝奥義でニパーレカのグレ
아, 이거 나눠 죽었어야 한 번 바로 더 쓰는데 까비.
すごい わね。全力
景気よくいくぞ。ド派手に決める。新春健康伝世剣あっぱれ痛くない。
すごいわね。
야,
これにて一件落着です。
이거는 말이 필요 없네요. 어.
気になるパーティーとバトルをしてみましょう。
유니 전장 진짜 전설인데?
どちらが勝利するのか。
애가 인기 많다고 전설템을 받아왔어. 아, 니논이 전설이 아니지. 유니 나오면서 저 뭐야 던전 무의미도 세졌는데 이러면 클랜 배틀 무조건 따놓은 당상인데? 티피 주유도 있겠다. 와, 근데 진짜 좋은데? 미쳤다. 자, 결론! 치에루는 한번 봤는데 일단 볼 때는 되게 세 보였거든요. 세 보였는데 막상 쓰니까 좀 뭔가 뭔가 아쉬웠죠. 어떻게든 그 행동속도 백이십오 퍼센트를 살려보면은 좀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워낙 행속이 높으니까. 근데 그거를 살리려면은 라비리스타를 빼야 돼가지고 사실상 말이 안 돼. 물딜을 쓰는데 라비리스타를 뺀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근데 그렇다고 못 쓸 것 같지는 않아요. 좀 세긴 세. 세긴 센데 약간 조건이 좀 까다로워가지고 클베에서 그 조건을 맞춰줄 수 있는 캐릭이 나올지 한번 어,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유니는 애가 어디서 원시 고대 전설 아이템을 가져와가지고 성능이 미쳐 날뛰네요. 이렇게까지 셀 줄은 몰랐는데 딴 거는 모르겠고 그 크증댐이 너무 좋아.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이십오 퍼센트가 너무 수치가 높아. 요즘같이 크리 잘 뜨는 시대에는 사실상 그냥 데미지 증가 이십오 퍼센트거든. 거기다가 클랜 배틀이나 던전 이런 데에서만 쓰는 것도 아니고 아레나에서도 방금 니논이랑 궁합 완전 좋았고, 뭐 아까 리노나 아니면은 저기 뭐냐 미미도 괜찮긴 했는데 워낙 니논이 쓰기 편하니까 상대가 뭐 램 같은 거 쓰지 않는 한은 그냥 니논으로 밀어버리면 될 것 같고. 아, 너무 너무 좋다. 이거 잘못하면은 클랜 배틀에서 유니를 빌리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겠는데. 자, 그렇게 해서 치에루 유니 아, 전용 장비 같이 알아봤습니다. 유니가 굉장히 강력하고 이제부터는 유니짱즈 말고 유니, 유니짱 하자. 유니짱. 아, 유니 혼자서 다 하는데 뭘.
集まった同胞、団結力向上。
このメンツは相当濃厚なリアクション。
チルル登場、テンション最高潮。不可思議な現象観測して交渉。バッチリミーティングとバッチリマッチング。アングル変えてみてみて、
学年を超越、始まる
ショーケース。注目世界の皆さん。問題は何度 S。
やばやばな現実っす。
けどいいよね、エンジョイて
間違いないトレンド。
じゃ青春好きな巡り巡っちゃう放課後にみんなで Go away。青春フィーバーせーのでおしゃれにおしゃべり very high。めいめい好きなワードで上がってく。教科書じゃ書いてないっしょ。一緒なら天下無双。今日もマジなアフタースクール。